예, 아유, 어서 오십시오.
잘 계셨습니까, 대통령님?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건강하십시오.
예, 아유, 오랜만이에요.
네, 건강하십시오.
예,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요, 예.
네.
또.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네.
민주당!
화이팅!
네. 아, 대통령님 한번
다시 한번
한추동 의원님, 한추동 의원님,
해야지.
자, 욕으로 화이팅 합시다. 자.
한추동 의원님, 오른손, 오른손.
이걸로?
자, 화이팅.
민주당
화이팅! 문재인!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별거 아닙니다.
자, 아유, 자, 예, 예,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설절 잘 지냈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예. 자, 다들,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고맙습니다.
특히 우리 이재명 대표님 비롯해서 여기 오신 분들 개인적으로도 복 많이 받으시고, 또 민주당 차원에서도 복을 많이 받으시고, 또 민주당이 세상을 좀 크게 바꾸어서 국민들 모두에게 좀 행복을 주시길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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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이 대혼란도 다 국민들의 힘으로 극복해 나가고 있는데 정말 위대한 국민입니다.
예.
이번 12월 달에도 그렇고 이 경제적 어려움도 빨리 좀 완화시켜야 될 텐데 저희 민주당이 역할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